김민영 배병진 씨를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아, 두 분은 남자분 한 분, 여자분 한 분이네. 이, 이분이 배병진 씨? 저는 김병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심사위원님, 어, 배병진이라고 합니다. 저는 김병진이고요. 자, <laughs> 자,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?
나쁜 놈.
나쁜 놈, 뭐, 저, 저한테 지금 나쁜 놈이라는 거예요? 네. 아니에요? 네. 아, 나쁜 놈. 제목이 나쁜 놈이네요. 그죠? 네. 두 분은 어떤 관계세요?
친구요.
친구, 같은 학교?
아니요.
틀리고, 그럼 어디에 만났어요?
어,
봉사단.
육 학년 때?
회장끼리 봉사단 할 때.
아, 봉사단 할 때 만났다. 어, 지금 몇 학년이세요?
지금 고일입니다.
고일. 두 분 다 똑같이. 어느 학교 다니세요?
부흥고요.
부원고. 이, 우리 여기 있나?
저희 신도고요.
신도고. 어, 둘 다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자, <laughs> 어쨌든 우리 두 친구가 멋지게 불러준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쳐야 되겠습니다. 마이티 마우스의 나쁜 놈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생방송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음량이 조금 잘못 나왔어요, 노래가.
Bad boy. 아, 나 그런 놈 아니라니까. Hey, come on. Don't be shy.
내게 다가다가와 살며시 안아줘. 내게 달콤달콤한 사랑을 말해줘. 네가 자꾸 자꾸만 생각나 어떡해. 도대체 넌 내 맘을 왜 몰라. 내 맘을 다 가져가 나쁜 놈. 내 맘을 다 가져가 나쁜 놈. 내 맘을 너무 몰라. 나쁜 놈. 내 맘을 뺏어 뺏어 뺏어가 나쁜 놈. 널 사랑해.
그래 백이면 백, 널 보면 날라다닐 거라 말하지. 그런 내가 제일 못하는 것 바람 바람 피는 것, 한눈 파는 것, 끼 부리는 것, 뻥 지는 것, 걱정마. 내 인생의 좌우명 이 세상에 비밀은 없다. 나의 천사가 되어줄래. 너 말고 나의 전부 다 전부 다 줘. 너 볼게 약속해. 네가 키 클 때까지 이런 내가 나쁜 남자. Oh, 너 바로 진짜 남자지.
내게 다가다가와 살며시 안아줘. 내게 달콤달콤한 사랑을 말해줘. 네가 자꾸 자꾸만 생각나 어떡해. 도대체 넌 내 맘을 왜 몰라. 내 맘을 다 가져가 나쁜 놈. 내 맘을 다 가져가 나쁜 놈. 내 맘을 너무 몰라 나쁜 놈. 내 맘을 빼빼빼빼 뺏어가 나쁜 놈. 널 사랑해.
자, 참가번호 이 번. 자, 우리 김.